안녕하세요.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각은 오후 3시 18분 정도가 경과하는 상황이고요. 자, 오늘은요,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애증하는 코인 종목이죠. 리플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현재 이 코인의 주가 흐름들은 3,315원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뭐 지난주에도 제가 리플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. 추세적으로 맞고 밀리는 계단식 형식으로 떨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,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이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3월 한 중순부터 뭔가 우리가 공격적으로 좀 봐야 된다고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어제 사실은 이제 코인들, 메인 코인들 위주로 급락이 좀 연출이 되면서 많이 좀 쉽게 얘기해서 좀 후덜덜한 뭐 멘탈이 좀 붕괴되는 사태가 좀 나왔을 텐데, 어찌됐든 간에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지금 추세 라인을 보시면 이미 지금 상승 추세 라인이 요 자리에서 깨진 상황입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게요, 이 하단 라인이겠죠. 지금 여기에 추세에 대한 상단 라인을 보면요, 아마 반등이 나오더라도 쉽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맞고 밀리면서 결국은 2770원 정도 요 라인까지는 밀릴 가능성들이 있다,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아마 조금 좁게 형성이 돼서 이런 식으로도 빠질 수 있는데, 이렇게 좀 제가 한번 그림을 그어보면요, 만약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가격 조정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나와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결국은 올라갈 거예요. 근데 그렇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약간의 좀 이제 경직성으로 수렴 형태로 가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 조정이 나올 경우에는 2770원 정도가 아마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될 것 같고요. 그렇지 않고 약간 좀 질질질질 흐르면서 빼는 경우가 나오게 된다면 대략적으로 한 3,000원에서 1,950원 정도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찌됐든 간에 지금 거래량을 소멸시키면서 질질질 빼는 흐름들이 좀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 정도밖에 우리가 먹을 구간이 좀 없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에서는 가격 조정이 나오면 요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. 중간중간에 지금 RSI 지표도 보면 아직은 극명하게 과매도권 영역에 이제서야 진입을 하고 있거든요. 예, 이제서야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이제 과매도권에서 좀 되돌림에 대한 파동이 좀 나왔다가 다시 재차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점, 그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